장인어른. 장인어른. 장인 할까?
장인 어른이지.
장인어른.
응.
Come on, come on.
옷은 거꾸로 입어가지고.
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. 빰빰빰빰. 장인어른 아주 멋진 장인어른.
오, 센스 터지고요.
우리 우리 멋진 장인어른 생신 축하드립니다. 찌릿찌릿 어쩌면 좋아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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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탁. 우리 멋진 장인어른 생신 축하드립니다. 아내랑 처제랑 머리맡 대고 고심해서 준비한 건데 마음에 드시면 좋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하루하루 은혜가 넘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점. 됐어, 됐어, 됐어. 내 자리는 어딘가?
자기가 붙이고 싶은 곳.
두근두근 내 가슴 뛰네. Come on, come on.